안녕하십니까, 핑크대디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토요일날, 일요일날 영상을 못 올리고, 어, 어제 이제, 아, 월요일까지도 못 올렸구나. 어제 이제 그, 제 전등갈이 한 걸 그 올렸는데, 지금, 음, 뭐라 해야 될까. 조금 뭐 문제가 있어요. 어, 문제가 있어서, 어, 영상을 지금 좀 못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어, 조금씩들 이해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벤치깡, 어, 박영규님하고 그 다음에 임경진님, 아, 죄송합니다. 어, 아직 그 박영규님 크니펙스 그 벤치는 아직 안 왔고요. 그리고 임경진님 거는 벤치를 지금 제가 이제 구, 구매를 해놨는데 지금 좀 문, 뭔 일이 있습니다. 지금 일이 있어서 지금 못 만들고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해서 만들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질문을 또 남겨주신 분이 계시는데, 피피엘이이님, 어, 그리고 전기이님, 어, 피피엘이님이 초보의 몸관리, 전기 초보의 몸관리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손도 쓰고 또 온몸을 이제 막 뭐 다리도 쓰고 뭐 온몸을 다 쓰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일을 하면 처음에 초보면 뭐 이렇게 심부름도 많이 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허드렛 일을 많이 하죠. 그러면서 손도 이제 뭐 전기 선도 땡기기도 하고 또 손을 많이 이용하죠. 이제 원래 기술사, 기술자들이 손을 많이 씁니다. 손을 쓸 때도 있고 막 입도 연-, 뭐 쓰기도 하고 발도 쓰고 온몸을 다 쓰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안 쓰던 근육들을 막 쓰다 보니까 막 알도 배기고 팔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막 그렇습니다. 어, 이게 누구든지 마찬가지로 안 쓰던 근육을 쓰다 보면 그렇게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렇게 이제 이 습관화가 된다 이거예요. 습관이 돼야 벤치질도 계속하고, 지금 처음부터 힘들면 가위가, 가위가 그 완력기라 생각하시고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세요. 가위는 스프링이 있기 때문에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면 자동으로 펴지잖아요. 그래서 그걸 자주 하시고, 어, 조금 더 나아가서 생각 있으신 분은, 어, 이렇게 완력기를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된 이런 식으로 된 완력기도 있죠. 그것도 된 것도 있고, 뭐 이렇게 돼서 스프링 이렇게 이렇게 달려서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이런 걸 쓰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요거 두 개를 다 써봤어요. 이게 어, 이 아구힘이 무지하게 필요하더라고요. 이제 뭐 꽉 눌러서 아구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자주 이 손을 쓰다 보니까 이 아구힘이 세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자꾸 저도 많이 했었습니다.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예전에 제가 뭐 그 썰푼 것 중에 하나 있는데, 아주 예전 일인데 현장에서 싸움이 나가지고 상대방이 멱살을 잡았는데, 이 이제 이걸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잡아가지고 막 세네 명이 달라붙어갖고 손을 띄는데도 안, 안 떼어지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힘이 그만큼 세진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옷이 찢어져 버리더라고요. 이렇게 겨울 후드티가 옷이 두두둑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중 일이지, 나중에 생각한 게, 아, 이걸 내가 그래도 많이 해서 남의 옷을 찢을 수 있겠구나, 그 생각한 게 아니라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내가 손이 이만큼 많이 어, 단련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싸운 걸 떠나서 일하는 걸 접목시켰을 때. 근데 자꾸 그 운동을 하세요. 시간 날 때마다 완력기가 없으면 그냥 맨손이라도 이렇게 잼잼잼이라도 자꾸 하다 보면 여기가 땡깁니다. 이쪽이 땡기면 이 근육이 점점 이제 운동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작 전에는 항상 운동을 해라. 어, 조금이라도 뭐 이렇게 목도 몇 번 돌리고 다리도 이렇게 몇 번씩 돌리고 뜀뛰기라도 몇 번 하고 허리도 한 번씩 돌려주고, 이렇게 해야 근육이 긴장된, 긴장이 된 상태에서 우리가 바로 이렇게 일을 하면 근육이 수, 이게, 이게 수축이완이라고 그러죠. 수축이 돼 있던 게 천천히 몸을 풀어놓으면 이제 이렇게 슬슬 풀려서 부드럽게 움직이는데, 밤새 내내 우리가 자면서 근육은 이렇게 수축이 돼 있단 말이에요. 수축이 돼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힘을 쓰려고 하니까 얘가 뭘 들어가면 늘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갑자기 늘어나기 때문에 얘가 근육에 경련이 온다거나 근육이 놀래요. 그래서 항상 준비 운동 먼저 하고 하시는 게 제일 최고고요. 그리고 어, 너무 손이 아파 죽겠다 그러면 제 예를 들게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막 열심히 일했는데 집에 이제 도착하니까 손이 너무 아픈 거라. 어, 막, 뭐, 뺀, 선도 많이 땡기고 뺀질도 많이 하고 뭐 하다 보니까 손이 너무 아픈 거라. 어떻게 했냐면 저 같은 경우는 더 막, 더 주물럭거렸어요. 더. 더 주물럭거렸어요. 더. 오늘 열 번을 해가지고 내가 일을, 일을 하는데 열 번 동안 손을 내가 쥐었다 폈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집에 가니까 아파. 그러면 난 여기다 이십 번을 더 했, 더 움직였어. 막 이렇게. 그날. 어. 그러면 열 번 움직인 거에 내가 이십 번을 더 했으니까 두 배를 더 한 거니까, 이게 따지면 두 배를 더 했으니까 나중에 전날은 근육이 그만큼 많이 썼기 때문에 어, 내가 지금 하는, 그러니까 세 배지, 두 배가 더 나아지는 거라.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계산을 머릿속으로 좀 간단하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열 번 움직였는데 집에 가서 이걸 낳고자 스무 번을 더 움직였어. 그럼 더 저려. 근데 내일 일할 때는 더 편한 거예요. 왜? 내가 이거를 토탈 오늘 세, 세, 삼십 개를 했으니까 내일은 두 배만 해도 선이, 이 손이, 그러니까 이십 번만 해도 열 번을 덜 한 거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단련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계속 무한 반복적으로 계속 움직여주고 하다 보면, 저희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피피엘이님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누구나 매일같이 우리가 전선을 땡기는 작업을 하는 것과 갑자기 뭐 일주일 동안 안 해요. 일주일 동안 안 하다가 다른 일을 하다가 갑자기 전선 땡기는 일 풀링을 하면 우리도 힘들어요. 지금 이만큼 경력이 돼 있어도 그, 그만큼 공백기가 있으면 힘들기는 똑같습니다. 근데 물론 초보 때보다는 아니겠지만, 그래서 항시 이렇게 좀, 어, 우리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좀 이렇게 운동을 좀 해주는 게 좋아요. 간단한, 이게 뭐 헬스장을 끊어서 다니면 더 좋은 거고, 간단하게 운동을 이렇게 뭐 손목 운동이라든가 이런 거 알력기로, 아니면 간단한 걸 사가지고 아령이라든가 요런 걸 간단하게 해놓으면, 어, 물론 힘도 세지고 근육량도 증가가 되고, 어, 또 나아가서는 이제 이 그런 힘든 부분들이 나한테 이제 인이 배긴다고 그러죠. 어, 자리를 잡는 거예요. 그게 자리를 잡으면서 왜 뭐 오래 일하는 사람들이 여기 막 굳은 살이 배기고 하듯이 그게 다 훈장이잖아요. 이제까지 일했던 훈장. 응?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이게 나중에 다 단련이 돼서 그렇게 됩니다. 몸, 어, 관리, 또 관리가 또 뭐가 있냐. 들어갔는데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가니까 아, 몸이 막 죽겠어. 나른하고 막 힘이 다 풀리고 죽겠다. 그러면 집에 가서 간단하게 뭐 전체를 하는 것보다는 내가 해봤을 때 반신욕 있잖아요. 반신욕 이거 하는 것만으로도 집에 가서 따뜻한 물 딱 받아놓고 반신욕을 한 이십 분만, 이십 분 투자하는 거 안 아깝잖아요. 저녁에 어, 반신욕 딱 하고 땀 쫙 빼고 그리고 이제 샤워하고 그리고 이제 잠이 들잖아요. 그러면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저도 이것도 기동량한 소리지만 자기 전에 샤워, 샤워 특히나 여름에 안 됩니다. 잠이 안 와요. 깊은 수면을 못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전에는 하지 말고 일 끝나고 들어가서 어, 반신욕을 해라. 반신욕을 뜨신 물로, 어, 뜨거운 물, 어, 핫, 어, 핫한 물로 해라. 어, 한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하면 몸이 어느 정도는 풀려요. 풀리고 몸이 아프다 보면 뭐 파스도 붙이기도 하고 막, 막 별걸 다 합니다. 저도 이게, 어, 논산 훈련소에 예전에 작업을 들어갔다가 앙카만 진짜 한 천 번을 뚫었을 거예요. 진짜로. 앙카만 천 번 뚫고 그랬을 거야. 근데 나중에 이제 막 그 알루미늄 덕트 막 올리고 막 이랬는데 몇백 장을 올렸는데 그 작업을 계속 천장 작업을 하다 보니까 여기 근육이 찢어졌어요. 너무 아픈 거라. 그래서 병원을 갔더니 근육이 여기가 다 찢어졌더라고. 그래갖고 근육 강화 주사를 맞고 이제 낫긴 낫는데 주사 한 사십 방 맞았어요. 낫긴 낫는데 그것도 뭐냐면 그 일을 해서가 아니라 내가 그만큼 몸 관리를 안 한 거예요. 그때 내가 당시 이렇게 아령이라도 좀 하고 완력기라도 이렇게 했다면 근육이 더, 어, 이게 더 이제 강화가 됐겠죠. 근데 그런 시간을 내가 이제 조금 다르게 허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좀 이제 그런 일이 있고 나서는 몸을 좀 이렇게 자주 풀어줍니다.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앞으로 뭐 영상에도 나올 수도 있을 거고, 몸을 자꾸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오늘 뭐 특히나 힘든 작업을 더 할 때는, 그리고 사다리 탈 때는 더, 아, 이제 지금 이제 초보이시니까 그런데 나중에 전주를 타잖아요. 전봇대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제일 아픈 줄 아세요? 전봇대로 올라가면 제일 아픈 곳이 뭐 허리가 아프다, 어쩌다. 물론 초보인들은 온몸이 다 아플 거예요. 왜? 긴장이 되니까 떨어질, 떨어질까봐. 근데 허리가 아플 수, 아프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요렇게 도진화에 내 몸을 실어놓고 이러고 그냥 쭉 쳐져 있으면 허리는 그렇게 안 아픕니다. 근데 제일 아픈 곳이 발바닥. 안전화를 신었어도 이 발, 발판 볼트 두께가 이만합니다. 이 이만한 볼트에 내 하중을 실어가지고 이렇게 있으니까 발바닥이 엄청나게 아파요. 어, 발바닥이 제일 아픕니다. 뭐든 발이 제일 피곤한 거라. 어, 우리를 뭐 이렇게 이동도 시켜주는 이동수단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 발이 제일 아픕니다. 그래서 항상 저녁에 들어가면 좀 이런 데도 좀, 그러니까 내 몸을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내 몸을 연장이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쓰는 공구, 어, 내가 정말 아끼는 공구라고 생각하세요. 내 몸을. 그러면 내가 아끼는 공구를 갖다가 함부로 버리고 오거나 놔두고 오거나, 어? 좀 쓰다가 바닥에 툭툭 던지고 이러지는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조심조심 쓰잖아요. 그리고 애지중지하고, 어, 그러니까 내가 쓰는 연장의 최고의 비싼, 최고의 소중한 연장이다, 내 몸은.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좀 내 몸을 이렇게 좀 아끼고, 아낄 땐 아끼고, 또 이렇게 뭐 유용하게 아마 사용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이렇게 내 몸을, 어, 몸 관리를 할 때는 우리 같은 사람들이 운동밖에 없습니다. 어, 운동. 그리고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일도 많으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이 왜 운동을 하냐고 날마다 선 땡기고, 어? 막 뭐 공구리 비빈다 하면 예를 들어서 삼월에 비빈다 하면 어? 시멘트 갖고 삽, 삽 갖고 땅 파고 날마다 계단도 오르락 내리락 하고 하는데 뭐하러 운동을 하냐, 그게 운동인데. 근데 절대 자, 저는 예전에 헬스를 많이 했었어요. 지금은 나이도 먹어가고 이제 일 때문에 바빠서 안 하는데, 제가 이십 대 초반 때는 헬스를 진짜 무지하게 열심히 했던 사람이에요. 나중에 그 몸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노동하고 노동에서 얻어지는 근육량하고, 어, 그 다음에 운동을 했을 때 똑같은 이 근육량을 따졌을 때는 노동으로 얻은 똑같은 동자예요. 그죠? 어, 이거 그러니까 똑같은 근육량을 봤을 때도, 이게 똑같은 일을 했을 때 봤을 때도 노동은요, 그 순간입니다. 순간. 뭐 우리가 노가다 근육, 노가다 근육 그러죠. 그거는 그 사람 체질이에요. 그 사람 좀만 뭐 해도 헬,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도 조금만 해도 헬스를 해서 운동 막, 어, 양이 많이 나온 사람이 있고, 어? 백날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고, 똑같은 거라. 그래서 이제 이런 근육 사람들은 또 이 노가다 근육은 아, 잘 안 빠집니다. 또 왜? 안 빠지죠, 당연히. 맨날 밥 먹고 나가서 하는 일이 그건데, 그러니까 빠질 일이 없지. 근데 이 노가다 근육인 사람들이요, 전체적으로 보면 몸이 다 좋은 줄 아시죠? 절대 아닙니다. 가슴이면 가슴, 팔이면 팔, 아니면 가슴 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데만 좋지, 막 무슨 막 이 보디빌더처럼 막 이러진 않아요. 그 사람들은 왜 그러냐면 그 부위를 자주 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뭐 십 년 이렇게 똑같은 것만 쓰니까 계속 그렇게 달라붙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그런 거고, 운동은 우리가 주기적으로 이 시스템에 맞게, 어, 시스템에 맞게 우리가 어, 호흡 조절도 해가면서 하는 거고, 이 노동은 막 숨이 가빠오도록 막 할 때 있고 막 이러거든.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얘는 호흡 조절이 없어요. 노동은 호흡 조절이 어디 있습니까? 운동은 호흡 조절이 있습니다. 근데 노동은 호흡을 조절하는 게 아니라 힘을 쓸 때 내뱉어야 되는데 들어 마실 때도 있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운동은 힘을 쓸 때 내뱉고 내릴 때는 들어 마시고 이런 건데, 이 노동이란 자체는 그런 게 없어요. 없기 때문에 근육량을 똑같이 봐도 이 노동이라, 노동에서 얻을 수 있는 근육량은 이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십 퍼센트도 안 나와요. 근데 운동은 운동량에 비해 근육량이 얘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나옵니다.
이게 다 공부한 거예요. 어, 운동은 근육량이, 이 운동함에 따라 근육이 나에게 줄 수 있는 운동량이, 그러니까 내가 한 운동량이 나에게 줄 수 있는 근육은 칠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이 운동이란 자체는. 왜? 규칙적으로 규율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노동은 규칙과 규율이 없습니다. 힘으로만 그냥 생힘. 얘는 생힘이고 얘는 어, 이 준비된 이 규칙적인 힘, 규칙적 힘, 힘이기 때문에 누가 힘이 더 세냐라고 하면 힘센 놈이 더 세겠죠. 어, 노가다 한 사람이 더 셀 수도 있고 운동한 사람이 더 셀 수도 있고, 음, 그런 거고, 싸움은 또 누가 잘하냐, 어, 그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아, 이긴 놈이 이긴 놈이지. 어, 노동한 놈이 이길 수도 있고 운동한 놈이 이길 수도 있고, 그건 붙어봐야 아는 거고 그건 모르는 거고. 아무튼 간에 이 운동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차이점이 이렇게 큽니다. 그러니까 노동은 운동이 아니에요. 노동은 말 그대로 일입니다. 일. 왜? 사람이 내가 운동을 해야 해서 몸을 만들어야겠다 생각하고 가서 운동하, 이, 이 하는 것과 헬스장 갈 때는 아이고 오늘 또 운동하러 가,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그만했으면 좋겠네, 이런 사람은 거의 없어요. 목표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목표가 있습니다. 운동은 목표가 있습니다. 노동도 목표는 있어요. 어떤 목표냐? 돈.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부유하게 살아야지, 이거고, 운동은 내가 빨리 해서 살을 빼야지, 또 근육을 만들어야지, 이게 벌써 차이점인 거예요. 그래서 노동은 죽어라고 일을 하는 거고, 운동은 내가 즐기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한편으론 노동도 운동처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러면 아무래도 받아들여지는 게 또 틀리겠죠. 제 영상 어디에 며, 며칠 전에 막 올린 게 그게 있습니다. 어, 그 턱걸이를 막 한 영상이 있어요. 좀 빨리 감기 돼 있는데, 그것도 저는 이 좀 그 짬나는 부분에 이렇게 좀 즐깁니다. 이렇게 어, 턱걸이라도 단 뭐 백 개씩 천 개씩은 못해도 뭐 다음 좀 이렇게 봉 같은 게 있다 그러면 시간 조금이라도 나잖아요. 그러면 뭐 열 몇 개씩, 하루에 열 몇 개씩 하는 것도 그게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운동이라 생각하고, 사람은 이 뇌는 노동을 하더라도 노동을 하더라도 내가 이게 운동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근육이 더 많이, 어, 양이 많아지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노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즐기면서 막 와, 얘 신난다 막 이런 사람은 없죠. 운, 그러니까 너 생각해 보세요. 삽질 한 삼십 번 하고 나서 삼십, 삼십 번 하고 나서 그러면 이런데 힘이 다 들어가잖아요. 그죠? 허리, 어? 등 근육, 이런데 승모근, 이런데 할배근, 어? 삼두근, 이두근 힘이 다 들어가잖아요. 그래놓고 딱 땀 닦고 나서 이렇게 거울 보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렇게 아, 근육이 얼마 붙었나 막 아, 이러면서 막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어요? 절대 없습니다. <laughs> 근데 운동은 내가 펌핑 이빠이 하고 나서 막 운동을 많이 하고 나서 거울을 봅니다. 자신 있게 아 이거 오늘은 막 이렇게 일부러 힘 딱 주면서 막, 막 이래 보고 이렇게 봐요. 그리고 또 사람 아유 살이 오늘 좀 빠졌네 이러면서 운동은 그렇게 본단 말입니다. 그래서 피피엘이님 운동을 하세요. 운동 열심히 운동하십시오. 운동하시고 저녁이 끝나면 한 잔 빨지 말고 빨아삐리뽀 하지 말고 어 좀 이렇게 몸 이렇게 또 물론 마실 때는 마셔야 되는데 물론 어 그래야 되는데 이제 반신욕을 좀 해주고 또 발 발을 진짜 피로를 많이 풀어줘야 발 같은데 마사지를 많이 해줘야 우리가 나중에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발이 제일 얘가 힘든 애예요. 어, 그 안전하라는 그, 그 딱딱하고 무거운 그 안전화, 응? 그 타이어를 신고 우리가 하루 종일 달려다니잖아요. 음. 그래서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운동을 좀 많이 하시고, 어, 제가 이, 이분, 정기이님, 이분까지 제가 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내가 압착기하고 터미널을 갔다가 내려놓으려고 했는데 차가 지금 작업차가 나가버렸습니다. 나가 있으니까 이분은 내일, 내일 제가 영상을 찍어서 이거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아, 이천만 이 노동자 여러분, 어, 오늘 또 수고하셨고요. 어, 항상 안전에 주의하시고 유의하시고 또, 어, 우리가 지금 많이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항상 어, 좋은 날이 올 거라 생각하시고 마음속으로, 그리고 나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나 자신을 미워하지 마세요. 제가 항상 누구든지한테 말하는 사람이 말하는 말이 내 자신을 미워하지 말아라, 내 자신을 사랑해라 라고 말합니다. 어, 그것만큼 값진 결과는 없습니다. 물론 내 가족도 많이 사랑해야 되겠지만 내 자신을 비하하지 말란 소리예요. 아무튼 뭐 그렇게 하시고 어, 꼭 여러분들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제가 마음속으로 항상 빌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